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자랑하는 청년 연사, 우리 공화당의 아주 대단하고 양심 있고 똑 부러지고 할말하는 이 시대의 지성 채지민 당원동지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조국이, 문재인 씨는 이 조국이란 사람을 법무부 장관에 앉히면서 오로지 조국만이 개혁을 할 수 있고, 오로지 조국만이 사법부를 개혁을 할 수 있고, 오로지 조국만이 정의로운 것처럼 홍보를 합니다. 여러분, 먼저 개혁이라는 것의 개념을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혁이란 무엇인가? 이 조국이와 문재인이 하겠다는 개혁이란 무엇인가? 바꿔서 혁신을 하겠다는 거죠. 그것을 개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개선이란 무엇인가? 바꿔서 더 좋게 하겠다는 게 개선입니다. 그런데 바꿔서 더 나쁘게 만든다면 그것은 무엇인가? 개악입니다. 그렇다면 바꿔서 개박살을 낸다면 그것은 무엇인가? 바꿔서 박살을 낸다면 무엇인가? 그것은 개박살이 아니겠습니까? 바꿔서 박살을 내겠다는 조국 장관은 그야말로 개박살 장관이다! 이런 개악을 하겠다고, 그것을 지지하겠다고 꾸역꾸역 언덕을 걸어 올라가시는 여러분들 제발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아까도 고속터미널로 대량의 버스가 들어오는 걸 봤는데 그분들이 애써 지방에서 올라와 그런 의미 없는 집회에 참석하는 게 아니길 바라요. 조국이가 하겠다는 개혁이란 것의 실체가 무엇인가? 두루뭉술하게 말합니다. 마치 조국과 문재인 씨는 자기들만이 지구 최후의 양심이고 지구 최후의 정의고 자신들만이 무슨 지구 최후의 선인 양 스스로를 포장해왔죠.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사법개혁의 실체란 무엇인가? 그 양대축은 무엇인가? 첫 번째가 공수처 설치요, 두 번째가 검경수사권 분리입니다. 그 두 개는 참으로 어려운 말로 포장돼 있습니다. 무슨 대단한 학자들이 만든 개념인 것 같죠? 하지만 그거 별거 없어요. 첫 번째 공수처란 무엇이냐? 마치 무슨 절대악의 상징처럼 박근혜 대통령과 우병우를 끌어들여 놓고 그런 사람들을 방지하기 위한, 위한 것이냐 공수처를 미화했습니다. 하지만 공수처란 게 뭐냐? 한마디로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만을 위한 이단 시문관의 집합소가 바로 공수처가 아니겠습니까?
오로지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의 입맛에 맞춰서, 오로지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의 정치 성향에 맞춰서 그 반대파, 사회주의에 동조하지 않는 정치인, 사회주의에 불만을 품고 있는 경제인, 이런 사람들을 전부 끌어내서 색출하고 매장하기 위한 그런 특수기관이 바로 공수처입니다. 이것을 종교로 말하면 뭐라고 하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단 신문관입니다. 사회주의의 이단, 공산주의의 이단, 빨갱이들이 보기에 이단인 이 자유민주주의 세력들이 눈꼴 싫으니까 그걸 공수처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조직했다. 그게 바로 문재인 씨의 본심이죠. 그게 어려운 말로 똘똘 뭉쳐본 것 같이 보이는 공수처의 실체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뭐냐? 황제의 손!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을 황제의 반열에 올려놓고 그 손이 되기를 자처하는 게 바로 공수처입니다. 거기 조국의, 조국이를 지지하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분들 빨리 정신 차리세요. 문재인 씨 황제 만들어주는 짓거리에서 빨리 탈출하세요. 여러분은 황제의 노예냐? 나는 태어날 때부터 노예였던 적이 단연코 없습니다. 두 번째, 검경 수사권 조정이란 뭐냐? 마치 그들은 검찰이 모든 권력을 독식하고 마치 모든, 모든 만행을 검찰이 저질러 온 것이냐 또다시 선전을 합니다. 여러분, 검찰은 사법부의 일부일 뿐이에요. 사법부일 뿐이에요. 우리나라는 삼권분립이 있는 나라고 사법부와 입법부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정부가 상호 균형을 이루는 삼권분립 체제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어서 심각하게 망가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행정부가 다 헤쳐먹기 위한 방안으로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는 미명하에 검찰의 수사권을 뺏어다 경찰에 넘겨줍니다. 그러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위에서는 위에서대로 공수처를 만들어서 상류층들 탄압하고 그 다음에는 지방자치 경찰과 맞물려서 서민층을 탄압하는 게 바로 검경수사권 조정의 실체입니다. 박원순 씨와 수많은 지방분권 신봉자들은 지방경, 지방자치경찰체를 만들고 싶어하죠. 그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 지방에서 토호들하고 결속해서 염전노예를 만들든지 지방에서 무슨 비리를 저지르든지 지방에서 어떤 범죄를 저지르든지 동네에서 무슨 불합리한 일이 일어나든지 그거 다 지방자치경찰하고 합치면 그거 그냥 다 도루묵 되는 겁니다. 도망쳐서 검찰에 직접 신고해도 아, 그거 경찰 건데요. 그런 식으로 나라를 망치는 것 하나하나에 무슨 놈의 노란 피켓을 들고 거기에 그렇게 올라가는 말이죠.
그들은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무슨 심부름하는 지인에 불과한 최순실 씨하고 아주 더럽게 엮어서 경제공동체란 누명을 씌웠습니다. 한 가지 묻죠. 니들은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의 경제공동체냐? 문재인 씨가 잘 나가면, 문재인 씨가 잘하면, 문재인 씨가 잘 나가면 니들도 잘 나가는 거냐? 대체 뭐가 너희들이 노란 피켓을 들고 정신 나간 짓거리를 하게 만드는 원동력을 제공하는 거냐? 그렇게도 잘 먹고 잘 살고 싶니? 저도 잘 먹고 잘 살고 싶어요. 내 꿈 중에 하나는 로또 일 등입니다. 오늘도 로또를 샀을지도 모르죠. 근데 시간이 없어서 못 샀어요. 니들만 없었어도, 니들이 정신만 차렸어도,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이런 정신 나간 짓만 하지 않았어도 내 인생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이 미친 것들아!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건요, 우리 인생을 망친 건요, 대한민국을 망친 건요, 바로 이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과 그 홍위병이 된 이 미친 괴물 같은 정신병 집단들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미친 홍위병들에게 지배당하게 두지 마십시오. 이상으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즉각 퇴진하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즉각 퇴진하라! 미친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씨를 즉각 퇴진하라! 감사합니다.